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덤프차를 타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육더블이 상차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차 다 해주는 거 기다렸다가 이제 육더블이 신호를 보내요. 빵 하고, 아, 고봉밥 줬으니까 빨리 밥 버리고 오라고. 그러면은 이제 이쪽 편으로 가서 버리면 됩니다. 지금 이 무더기는 아까 전에 제가 다 부어놓은 거고요. 요 우측편에 육더블이 길 내놨죠? 이따가 가가지고 쭉 부으면 됩니다. 이쪽에 쭉 붓고 이쪽에도 쭉 붓고. 아까 여기는 길 안 내고 그냥 쿨 해주고 들어가서 했는데 이 우측편은 전부 다 넝쿨이 막 이만큼씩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육더블 기사님한테 밀어달라 했어요. 그냥 무대포로 들어갔다가 이거 샤프트 걸리면은 노답이거든요. 진짜 샤프트에 걸린 거 푸는 거 진짜 상 노가다 중에 노가다 입구녕 들어가요. 그래서 애초에 밀어달라 했습니다. 저기 넘어가기 전에. 덤프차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대왕, 대왕시계. 왜냐? 요걸로 저거 적어야 되거든요. 만보지 운행일지. 대왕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저희 거치대 육더블 막 각종 차들 애용하는 거치대도 있습니다. 자, 크락션 소리가 들렸을지 모르겠는데 크락션을 올렸습니다. 그럼 기어 넣고 가봅시다. 어떠마, 이게 다 돌밭이에요. 돌밭 아주 그냥. 맞고 기어 넣고. 어이! 아, 여기 제가 취미로 오프로드를 하긴 하지만 아주 덤프차로 이런 돌밭 다니면은 힘듭니다. 오프로드는 취미로 즐기는 거기라도 하지. 아주 그냥 좌우로 바운스 바운스 때문에 어, 쓰고. 자, 여기 보이시죠? 흙더미 앞까지. 요 피티오 클러치 밟은 상태에서 넣고, 이거 덤프 레버예요. 이렇게 들면은 요 덤프가 올라갑니다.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이 우측 거 이거 엑셀 있죠? 엑셀 쳐주면 이렇게 확 올라가요.
요쯤에서 브레이크 떼주면은 차에 무리도 덜 가게 다 올라가죠. 하고 클러치 밟고 피티오 다시 꺼주고 기아 넣고 출발. 덤프 내려주면 됩니다. 쭉 내려오죠. 덤프 다 내려왔으면은 가면 됩니다. 어, 여기 보면은 또 들고 있으면 저 바가지 보고 들어가면 돼요. 이 돌빡 보이시나요? 으아! 이 영상을 <laughs> 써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흔들려가지고. 왔다 하고.
자, 포크레인이 저렇게 되는데 일자로 될 수 없는 상황이면은 이렇게 그냥 옆상차 하듯이 바가지에 들고 있는 데다가 덤프 적대한 가운데 가게끔 대주면은 됩니다. 사이드 채워주고요. 지금 보면은 딱 붙기 좋죠, 위치가. <clears throat> 이렇게 덤프차 일자로 대기 어려운 데는 옆상차로 대주면 돼요. 딱 상황 봐가면서 옆상차든 정상차든 뭐 장비 상차하기 편하게끔만 대주면 됩니다. 하지만 상차는 옆상차가 제일 빠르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저는 지금 이거 밥 다 실어줄 때까지 쉬는 시기입니다. 쉬는 시간. 쭉 쉬기만 하면 돼요, 그냥.